이 겨울에 능소화가 폈어요. 보통 능소화는 여름에서 가을 사이에 많이 피는데 어쩐 일로 이 한겨울에 능소화가 폈을까요? 우리가 보통 흔히 알고 있는 양방꽃으로 불리는 그 능소화는 아니고요. 이것은 알프스 능소화라고 하는데 알프스에서 서식하는 걸까요? 전혀 이 알프스 능소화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. 그냥 저는 음, 제가 회원으로 가입해 있는 카페에서 나눔받은 능소화인데요. 어, 일반 능소화에 비해서 꽃송이가 많이 작아요. 이게 통꽃으로 돼 있는 거와 색상은 거의 비슷한데 꽃송이가 많이 작고 음, 겨울에 노지 월동이 되지 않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능소화는 겨울에 노지 월동이 되잖아요. 그래서 밖에서 키우는데 이 알프스 능소화는 노지 월동이 되지 않아요. 거의 열대식물과 마찬가지로 키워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알프스 능소화라는 이름이 좀 어울리지 않는 듯해요. 알프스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겨울이 있고 눈도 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알프스가 서식지면 우리나라에서 겨울에 당연 노지 월동이 돼야 될 듯 하거든요. 그런데 그렇질 않아요. 그래서 알프스 능소화란 이름에 조금 의문이, 의구심이 생깁니다. 왜 알프스 능소화라고 했는지. 이것이 우리가 보통 키우는 일반적인 능소화거든요. 이거는 좀 다른, 요즘에 이 능소화가 많더라고요. 색이 진한. 그리고 이것은 흔히 미국 능소화라고 하더라고요. 미국 능소화가 이렇게 색이 빨갛고 꽃잎이 뒤로 이렇게 젖혀지는 여기 미국 능소화라고 그래요. 다시 알프스 능소화 잎이 이렇게 새 잎이 너무 여리여리하게 연두색으로 예쁘게 폈어요. 이건 묵은 잎이고요. 이건 작년에 폈던 능소화거든요. 햇빛 많이 받고 피운 능소화라서 이렇게 진한데 이거는 또 실내에서 이렇게 피다 보니까 색이 연합니다.
아무튼 알프스 능소화란 이름이 좀 걸맞지 않은 듯한 의구심은 자꾸 생기고 검색을 해봐도 이 알프스 능소화에 대한 정보는 없고 판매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판매 정보만 있습니다. 자세한 알프스 능소화에 대한 설명은 어디서도 볼 수가 없네요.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했던 새우, 새우초 별 차이 없죠, 먼저와. 지난번에는 제가 구워드렸는데 이번에는 쪄드릴게요. 삶아드릴게요. 맛있게 드시고 이번 주 성탄절이 정말로 코앞으로 다가왔네요. 뜻깊고 따뜻한 아름다운 성탄절 보내시길 바랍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